보통 바깥에 나가서 이제 고기를 잡거나 혹은 어딘가로 향할 때 중요한 것은 출발점입니다. 그렇죠? 어떤 목적지로 나아갔었을 때 혹은 어딘가에 작업하러 나아갈 때 중요한 것은 내가 어디에서 출발하느냐라는 것을 정확히 이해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야지 내가 어느 위치에서 어떤 목적지로 이동할 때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를 정확히 알 수 있고, 또 바다에 나아가서 고기를 잡을 때도 내가 어디까지 나왔으니 이제 어딘가로 돌아갈 때 방향을 잡을 때도 목적지가 혹은 출발점이 정확해야지만 내가 안전하게 항구로 돌아갈 수 있죠. 그런 의미에서 봤었을 때 우리가 생활의 자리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영적인 예배를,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했었을 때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 예배하는 자리가 어디인가에 대한 부분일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본문에서 예배하는 그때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최근 들어서 우리는 이제 예배에 대해서 다시 이렇게 회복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셨던 놀라운 역사들을 한 해 동안 기억하면서 올해도 하나님께서 지경을 넓혀주시고 어떠한 예배 현장으로 이끄실지를 기대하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몇 년 동안 코로나19라는 그 상황 속에서 우리의 예배는 많은 질문들에 속해 있었습니다. 과연 예배는 어떤 것인가? 예배는 어디에서 드리는 것인가? 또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되고 예배라는 게 대체 언제 드려야지 진정한 예배가 되는가? 그 외에도 수많은 질문들이 우리에게 주어졌었죠. 그런데 요한복음 4장 23절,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에서는 굉장히 간단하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온다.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이 예배하는 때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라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18장 20절에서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제자들을 가르치실 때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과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결과적으로 예배에서 중요한 것은 어떤 것이냐? 하나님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자기가 진정으로 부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자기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렇게 주를 구주로 인정하며 부르며 그렇게 모이는 사람들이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이들이요, 또 그들이 모인 공동체가 바로 교회임을 예수님께서는 누차 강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봤었을 때 우리는 이 공간을, 갈릴리 교회라는 이 건물의 공간을 예배의 처소로 특별히 구분하고 있지만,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나오신 여러분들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참으로 예배를 드린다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주 토요일에 이제 저녁 7시로 이렇게 청소년부 또 청년부와 성도님들도 함께 하시면서 그렇게 찬양 집회를 가졌습니다. 그때 함께 나눴던 말씀 중에서 제가 특별히 아이들에게 강조했던 것은 너희들이 있어야 예배가 완성될 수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예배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것, 그리고 또 예배 순서들을 위해서 많은 찬양팀들이 찬양들을 준비하고 또 제가 말씀을 준비하고 많은 시간과 장소와 또 요소들이 준비되어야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나오는 사람들 또한 있어야지만이 예배가 제대로 완성될 수 있다라는 것이었죠. 오늘 우리가 지금 드리고 있는 이 새벽 기도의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나오셨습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말씀을 준비하고 또 어떤 찬송을 해야 될지를 준비했는데 제 앞에 아무도 안 계시다면 굉장히 상상하기도 싫군요. 저 혼자 물론 예배를 드릴 수 있겠지만 그것을 예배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로 고민이 많이 되는 부분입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렸을 때 교회라는 공동체가 모여서 드리는 예배는 분명하게 공동체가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찾고 계시고 그런 자리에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나오기를 초대하고 계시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본문을 살펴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하는 이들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영이라는 단어는 여기에서 헬라어로 프뉴마라고 씁니다. 그런데 이 프뉴마라는 단어가 구약에서는 어떻게 쓰이냐면 루아흐라는 단어로 쓰입니다. 프뉴마는 호흡이라는 뜻이고 루아흐 또한 영 혹은 호흡이라는 의미로 같이 쓰입니다. 그런데 이 루아흐라는 단어를 조금 더 집중해서 살펴보면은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 생명을 집어넣으셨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때 쓰인 단어가 바로 이 루아흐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영으로 예배드리는 사람은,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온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내가 누구인지를 정확히 알고 하나님 앞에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만드신 나의 주인 되신 그분 앞에 나와 예배하는 사람이 영으로 예배하는 사람이다 라는 것이지요. 여러분들은 그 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인 되심을 알고 내 삶을 이끄시는 분이심을 알고 내 삶을 주장하시는 분이심을 고백하며 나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루아흐가 여러분 안에 역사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체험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편으로 영은 한 사람에 국한되지는 않겠죠. 당장 여기에 있는 분들만 해도 10분, 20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겠습니까? 그 소설 삼총사에 보면은 이런 문구가 있죠. One for all, all for one 이라고 해서 하나는 여럿을 위해, 여럿은 하나를 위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영은 각자 사람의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으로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우리는 그 영을 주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서 하나된 공동체로서 이 자리에 모여 함께 예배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교회의 모습, 예배하는 모습, 영으로 예배하는 그 공동체는 바로 이러한 모습을 두고 예배를 묘사하고 있는 것일 겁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이 예배하는 장소로서 갈릴리교회의 예배당을 성별하였고 또 그것을 거룩한 장소로서 생각하며 나와왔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영을 가지고 나온 여러분들이 있어야만이 이곳이 진정으로 예배하는 공간이 되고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실 만한 공간으로 변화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각자 자리 예배자로서 여러분들의 예배의 자리를 지켜나가시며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응답에 여러분들만을 향하여 부르시는 그 응답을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한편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온다고 했지요. 이제 영을 보았습니다. 진리는 어떤 것인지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본문에서 진리를 헬라어로 쓸 때는 알레테이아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알레테이아가 어떤 뜻인가 봤더니 옛날에 고대 그리스 문화에서는 12명의 신과 그리고 그 신들이 산다는 올림포스 산을 중심으로 그리스 문화의 그 신화가 나와 있습니다. 인간의 희노애락을 담은 그 수많은 이야기들이 그리스 로마 신화라는 그 수많은 이야기들의 틀로 짜여 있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무리 인간적인 성격을 가진 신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어디까지나 신화입니다. 다시 말해서 현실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들이 만들어낸 환상의 이야기요, 허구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알레테이아라는 단어는 정확히 그 신화와 반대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고 생각하고 하는 그 모든 현실의 상황을 알레테이아라는 단어로 묶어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의 진리라는 단어는 어떤 단어냐? 바로 우리가 현실에서 예배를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거룩한 시간으로서 하나님께 이 시간을 성별하여 드립니다. 하나님께 거룩한 그 은혜를 받기 위하여서 이 시간을 성별하였다 한들 이 예배는 분명하게 우리의 현실을 위한 예배입니다. 우리의 삶을 위한 예배요, 다른 어떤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애매한 시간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에서 역사해야 되는 말씀을 받는 시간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또 무엇을 명령하시는지를 분명하게 들고 나아가야 되는 그런 시간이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복음을 진리로서 받아들입니다. 그 복음의 진리가 알레테이아라고 한다면 그 복음은 단순하게 그냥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라는 2000년 전에 그냥 멀찍이 떨어져 있는 그런 사건이 아니라 그 복음의 보혈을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도 역사하시고, 그리고 보혈을 우리만 가지고 있어야 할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의 영혼도 구원하는 그것이 현실에 일어나는 역사임을 우리가 분명히 들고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이죠. 그것이 바로 알레테이아입니다. 그것이 바로 진리로 예배하는 순간이고, 그 진리가 우리와 우리의 일상에서 이 거룩한 예배 시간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에서도 동일하게 일어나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교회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세우셨습니다. 하늘나라의 비밀을, 천국의 비밀을 우리가 체험하는 공간이 바로 이 교회입니다. 하늘나라의 그 복음을 우리가 우리의 영으로 느끼고 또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바로 그 시간이 교회에서 우리가 함께하는 예배 시간이요, 또 그 외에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함께하는 그 모임들이 그 시간에 포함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간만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까? 아니겠죠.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을 받았다면, 그 알레테이아를 받았다면 그 알레테이아는 우리에게만 머물 것이 아니라 우리 바깥에 하나님의 복음을 접하지 못한, 하나님을 모르는 그 사람들에게도 또한 알레테이아가 임해야 하는 것이죠. 그것 또한 현실입니다. 그렇죠? 여러분들께서 복음을 들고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여러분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증거해야 되는데 그것 또한 엄연히 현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복음이 선포되었을 때 공격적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고, 그들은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다라고 선포했었을 때 여러분들을 바보 취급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알레테이아는 우리가 알고 있는 알레테이아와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죠. 공생애 기간 동안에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면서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머리 둘 곳 없는 인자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선포해 주셨을 때 그 복음은 머리 둘 곳 없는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별하여서 이 교회를 우리가 복음을 접하는 장소로 그렇게 구별되었다 할지라도 그 장소를 제외하고 우리가 복음을 들고 일상의 자리로 나아갔었을 때 그 알레테이아가 설 자리는 사실 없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우리가 많은 복음의 역사들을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전도의 역사를 일으키셨는지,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마음의 변화를 일으키시고 은혜를 경험하게 하셨는지에 대한 간증들은 많이 듣지만, 그것들은 어디까지나 그 앞에 있는 고난을 감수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열매를 누릴 수 있었다 고백하는 간증들일 뿐입니다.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 열매들은 고난이 있었기에 비로소 맛볼 수 있었던 것이고, 우리가 만약에 그 열매들을 바라보면서 알레테이아를 들고 우리의 현실 가운데 나아갔다면 우리 또한 그 고난을 감내해야지만 그 간증의 주인공 중에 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현실에서 여러분들의 복음을, 여러분들의 진리를 들고 나아갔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요 근래 들어서 이제 아이들과 연락하다 보면은 가장 현실과 마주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아이들의 잠에 대한 문제입니다. 많은 고민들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토요일 날 학원 나가서 공부하고 난 다음에 늦게 일어나든지 혹은 친구들과 잡담이라도 하다가 늦게 자는 그 순간에는 제가 아무리 오전에 일어나라 일어나라 전화를 해도 절대 일어나질 않더군요. 정오가 지나야지, 아, 전도사님 저 이제 일어났어요. 전도사님 이제야 봤어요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참 마음이 답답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고민들을 많이 하고, 너희들이 있어야만 예배가 완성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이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그 각자의 알레테이아에는 제가 그 복음을, 진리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더라도 그들의 알레테이아에 쉽게 들어오지 않는 것이 현실인 것이죠. 아마도 정확히 일치하진 않겠지만 여러분들께서 복음을 들고 여러분들의 그 주변에 나아갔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복음을 모르는 여러분들의 주변에 복음을 증거하고자 할 때도 아마도 비슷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나는 분명히 복음을 경험했고 진리로서 예배를 드릴 때 내가 누릴 수 있는 은혜들이 어떤 것인지를 경험을 했음에도 그것을 이야기했었을 때 받아들이는 사람들, 혹은 그것을 아 그렇구나라고 하면서 동의하고 함께 참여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찾으십니다. 만약에 그 사람들이 널리고 널렸다면 하나님께서 굳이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겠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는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는데 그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다라고 콕 집어서 설명하진 않으셨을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새벽 제단을 섬기러 나오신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바로 그런 분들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셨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여서 이 예배 자리를 사모하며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사모하며 이 제단으로 나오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주변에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과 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이들에게 여러분들이 경험한 푸뉴마를 증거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여러분들이 받은 그 알레테이아를 여러분들만 누릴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그 주변에서도 함께 이끌어서 그 현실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과 진리가 어떤 것인가를 함께 경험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알레테이아에서 조금 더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현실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이 현실이라는 것은 이 교회에서만 경험하는 것은 아니겠죠. 여러분들의 일상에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그 일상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알레테이아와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음을 경험하며 나아갑니다. 다시 얘기해서 여러분들은 예배가 마치고 여러분들의 일상으로 나아갔었을 때 그 알레테이아를 들고 파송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가 끝날 때마다 담임 목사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축도해 주시죠. Benediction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benediction은 단순한 축도를 넘어서 여러분들을 파송하는 문구와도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일상의 자리로 나아가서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현실에서의 삶을 살아갈 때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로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선교사의 사명을 짊어지고 일상의 자리로 파송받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현실, 진리는 여러분들의 현실 가운데서 살아 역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을 여러분과 제가 함께 읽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구약성서 레위기 1장에 보면은 많은 제물에 대한 규례들이 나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번제에 대한 규례가 나오는데, 그 규례에서는 제물을 가져온 사람이 직접 그 제물의 각을 뜨고 피를 빼내고 제물을 바치기 위한 준비를 모두 갖춰야 된다라고 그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를 레위기에서는 제사장들에 대한 규례도 많이 있으니까 그 제사를 주관하는 것이 제사장의 역할이 아니겠느냐라고 착각하기 쉬운데, 사실 그 말씀을 정확히 보면 제물을 준비하고 피를 빼고 각을 떠서 그 불태우기 좋은 상태로 만들어 놓는 것, 그것은 오롯이 제물을 가져온 제사를 드리려는 그 당사자가 다 감당해야 하는 몫입니다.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제사장은 규례에 어긋나지 않도록 그 순서 가운데서 진행을 보조하는 역할을 맡지만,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제물을 가져온 사람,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원하는 사람이 그 예배를 위하여서 자신을 오롯이 드려야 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리고 아까 함께 읽었던 걸 로마서 12장 1절의 말씀을 보았을 때 거룩한 산 제물을 우리의 몸으로서 준비한다라는 얘기는 다시 말해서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룩한 산 제사로서 일상을 예배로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아까 우리가 알레테이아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알레테이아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진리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이기도 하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현실 가운데서 하나님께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린다라고 하는 의미는 어떤 얘기겠습니까? 단순히 이 예배가 이 시간으로만 끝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예배가 끝나고 나서, 이 정해진 순서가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의 일상으로 나아가서도 하나님께 드릴 영적 예배는 멈추지 않는다라는 것이겠죠. 여러분들은 어떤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거룩한 산 제물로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은 다른 말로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상과 함께 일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하시길 원한다라는 의미도 됩니다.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당신의 은혜를 체험하길 원하시고 당신의 루아흐를 이 예배 시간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상을 보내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길 원하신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비밀을 압니다. 천국의 비밀을 알고 이 예배 시간 동안에 그 비밀을 경험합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받았던 그 루아흐를, 하나님의 은혜를 이 시간에서 우리만 간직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현실로 들고 나아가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 현실 가운데서 그 복음을 증거하고 그 루아흐를 다른 사람과 나누고 하나님께서 주신 루아흐를 가지고 우리가 다시 한번 예배 자리로 돌아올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70명의 제자를 세우셔서 보내신 다음에 그들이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의 이름을 빌어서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더라라고 선생님께 보고했던 것처럼 우리들 또한 예배의 자리로 돌아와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루아흐를 들고 나아갔더니 우리의 알레테이아 가운데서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진리를 들고 나아갔더니 그 진리가 우리에게 이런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케 했습니다 라고 기쁨으로 간증하며 다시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일상 가운데서 이제 복음을 들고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복음을 현실 가운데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증거하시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하며 나아가십시오. 여러분들 혼자만 나가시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가운데 역사하시고 그 알레테이아 속에 하나님의 루아흐를 경험케 하시는 그런 순간들이 언제나 이어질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